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 개시 이후에 처음으로 극초음속 치르콘 미사일을 사용해서 공습에 나섰지만 대실패를 맛본 것으로 판단됩니다. 만약 이런 분석이 사실이라면 지난해 5월에 극초음속 킨잘 미사일의 실패에 연이은 것으로 이 러시아의 국방력 실체가 고스란히 드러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러시아 극초음속 미사일의 굴욕에 대해서 와이타임스가 추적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CNN은 현지 시간으로 13일 러시아가 최근 우크라이나 공습에 극초음속 치르콘 미사일을 처음으로 사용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거의 2년 동안의 전쟁에서 처음으로 전문가들이 격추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첨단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크라이나 정부가 운영하는 키이우 포렌식 과학연구소의 올렉산드르 루빈 소장은 이날 자신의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지난 7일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공격에 사용한 미사일이 3M22 치르콘 미사일로 추정된다라고 밝혔습니다. 루빈 소장은 이어서 당시 수집된 포격 잔해물을 분석한 영상을 올리면서 일부 부품은 러시아군이 사용하는 다양한 유형의 로켓에 호환될 수 있지만 이번에 발견된 제트엔진과 조향장치 잔해의 경우에는 치르콘 미사일에만 사용되는 부품으로 추정될 수 있다는 이런 특징이 관찰된 겁니다. 특히 루빈 소장은 여러 부품에서 치르콘 미사일을 가리키는 3M22라는 표기가 보인다 그러면서 이 미사일은 군사시설이 없는 민간지역에 떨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는 치르콘 미사일의 사거리가 1000km에 이르며 음속의 9배인 마하 9까지 속도를 낼 수 있다. 그렇게 주장하죠. 그리고 서방 최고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도 무력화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러시아 국영 타스통신 보도에 따르면 푸틴 대통령은 치르콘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해서 세계 어느 나라에도 유사 사례가 없다 그러면서 이런 강력한 무기가 잠재적인 외부 위협으로부터 러시아를 안정적으로 보호하고 우리나라의 국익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당국은 7일 공격으로 키이우에서 4명이 사망하고 38명이 부상했다라고 발표했지만 치르콘 미사일로 추정되는 공격으로 인한 직접적인 사상자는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푸틴의 주장대로 치르콘 극초음속 미사일은 적수가 없는 지상 최고의 무기일까요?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14일자 지면을 통해서 러시아의 치르콘 극초음속 슈퍼 미사일이 우크라이나에서 실패했다 그러면서 푸틴의 주장은 과장됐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이어서 키이우의 방공망을 담당하는 우크라이나 공군에 따르면 지난 7일 오전 7시 46분 극초음속 미사일이 접근하고 있다는 사실을 감지했는데 이 미사일이 떨어진 지점이 군사 목표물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의미 없는 곳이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그렇게 값비싸고 귀한 미사일을 고의적으로 그런 곳에 조준했을 리는 만무한데, 이는 치르콘 극초음속 미사일이 우크라이나의 방공망에 격추된 것이거나 아니면 오작동으로 인한 발사 실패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텔레그래프의 보도가 사실이라면 러시아의 지르콘 극초음속 미사일의 성능이나 파괴력은 지나치게 과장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러시아는 그동안의 자국 생산 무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과장해가지고 그 성능을 선전해 왔지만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을 겪으면서 그 실체가 낱낱이 드러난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대 포장이 심지어 극초음속 미사일에서도 그대로 재현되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대해서 루진 소장은 러시아의 최강 미사일이라고 불려지는 치르콘이 전술적 기술적 특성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한마디로 푸틴이 주장했던 대로 슈퍼무기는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럴 때 눈여겨볼 것은 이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실체 논란이 이번이 처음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난해 5월 16일 러시아는 키이우 공습에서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로 패트리엇 방공 미사일 시스템 한 개 포대를 파괴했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우크라이나는 오히려 킨잘 미사일을 모두 요격해서 패트리엇이 손상을 입지 않았다라고 반박한 바 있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보도문을 통해서 확실히 확인된 정보에 따르면 전날 키이우에 대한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 공격 결과 패트리엇 시스템의 레이더 장치와 5개 발사대가 완전히 파괴됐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패트리엇 시스템 한 개 포대는 통상 발전기, 레이더 장치, 지휘통제소, 안테나 6개의 발사대, 그러니까 발사대 한 대에 미사일 4기가 탑재되는데 6개의 발사대 등으로 구성됩니다. 이 가운데 발사대 5개가 파괴되고 시스템 가동에 중요한 레이더 장치까지 부서져서 공격받은 포대가 사실상 무력화됐다 하는 것이 러시아 국방부의 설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키이우를 공격한 6개의 킨잘 미사일을 모두 성공적으로 요격했고 패트리엇 시스템은 파괴되지 않았다라고 맞섰습니다. 킨잘은 탑재기 미그 31 전투기에 실려가지고 공중에서 발사된 뒤에 자체 추진체의 도움으로 극초음속, 음속의 5배 이상의 속도로 목표 지점까지 비행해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미사일입니다. 러시아는 최대 비행 속도가 마하 10, 그러니까 시속 12,240km 이상인 킨잘이 레이더 탐지 회피 기능이 탁월하고 기동성이 뛰어나서 이 패트리엇 같은 방공 미사일로 격추할 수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논쟁에 대해서 CNN은 3명의 미국 관리들을 인용해가지고 우크라이나 배치 패트리엇 미사일이 공격을 받긴 했지만 피해는 미미하다 그러면서 시스템 자체가 여전히 작동 중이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레이더 장치는 손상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리를 위해서 패트리엇을 전장에서 빼낼 필요는 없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텔레그래프는 이날 키우 특파원의 기사를 통해서 러시아군이 이란제 사헤드 드론을 포함해가지고 흑해함대에서 발사된 칼리버 순항미사일, 그리고 미그 31K에서 발사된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 등이 우크라이나를 향해 쏟아졌지만 그 결과는 푸틴에게 매우 굴욕적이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모든 미사일들이 공중에서 요격되었고 이날 러시아의 파상 공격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 것은 주민 3명만 파편에 의해서 부상당했을 뿐이라는 겁니다. 텔레그래프가 이날 특히 주목한 것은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이었습니다. 킨잘 역시 푸틴이 서방의 어떤 무기도 대항할 수 없을 것이라고 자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우크라이나의 방공 시스템에 의해서 격추당했다는 것은 러시아의 무기들에 대한 성능이 얼마나 과장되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겁니다. 미국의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도 러시아 국방부는 부인했지만 우크라이나는 분명히 러시아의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 6발을 격추시켰으며 이 외에도 12개 미사일을 추가로 격추시켰다 그러면서 이런 사실을 미 국방부도 확인해 줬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영국 국방부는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의 취약점이 명백히 드러났다 그러면서 킨잘의 격추는 러시아에게 심각한 충격을 가져다 줬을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이날 인권기구인 유럽평의회에 보낸 동영상 연설에서 테러 국가, 그러니까 러시아가 자랑하는 킨잘을 포함해서 다양한 종류의 미사일 18개가 우리 영공에 왔지만 100% 격추됐다. 이는 역사적인 결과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우리는 패트리어트가 킨잘을 막기엔 비현실적일 것이라는 얘기를 들어왔지만 오늘 패트리어트는 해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푸틴이 그렇게도 무적의 무기로 자랑하던 킨잘과 치르콘 극초음속 미사일이 서방의 요격체계에 잇따라 격추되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사실 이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들은 조 바이든 대통령까지도 러시아의 킨잘 발사를 확인하면서 막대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는 무기다. 그렇기 때문에 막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 서방 진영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사실 극초음속 무기를 방공망이 막기 힘든 것은 시속 12,160km라는 빠른 속력과 경로를 예측할 수 없는 변칙적인 기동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패트리어트가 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였습니다. 즉 패트리엇의 레이더가 이를 제때 포착을 해서 방공 시스템으로 대응하기에는 킨잘이 너무 빠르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러시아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두려움들이 일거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것이 서방 진영에게는 엄청난 희소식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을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캘리포니아주 몬터레이에 있는 제임스 마틴 비확산센터의 제프리 루이스 박사는 미국의 과학기술 웹사이트인 포퓰러 메케닉스에 킨잘은 공대지 탄도미사일에 불과하다 그러면서 킨잘이 극초음속이라는 것은 거의 모든 탄도미사일이 극초음속이라고 볼 때나 맞는 얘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러니까 ICBM인 미니트맨 3도 최고 속력이 음속의 23배에 달합니다. 킨잘은 또 러시아가 2006년부터 배치된 이스칸데르 지대지 미사일을 전투기에서 발사할 수 있도록 변형한 것입니다. 이 이스칸데르는 탄도를 벗어나 가지고 약간의 자의적인 코스 변경을 해서 방어하는 측면에서는 요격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이 정도의 코스 변경을 가지고 자유로운 변칙 기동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루이스 박사는 이 정도의 코스 변경은 미 육군의 에이태큼스 전술 지대지 미사일도 하고 있고 결코 독특한 특성이 아니다라고 일축했습니다. 최대 사정거리가 300km인 에이태큼스는 한국군과 주한미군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루이스는 또한 킨잘이 음속 10배라는 주장도 신뢰성이 떨어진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킨잘의 모체인 이스칸데르가 최고 음속의 5.9인데 어떻게 같은 엔진을 쓰는 것으로 추정되는 킨잘이 음속의 10 이상이 될 수 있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이 지나치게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이렇게 킨잘과 치르콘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실체가 완전히 발가벗겨지면서 푸틴의 지상 최고의 무적의 무기라는 수사는 더 이상 통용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우크라이나 전쟁은 서방 세계에 큰 선물을 안겨줬다라고 할 것입니다. 러시아 무기의 공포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